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엄청난 공포스러운 하루가 좀 지나갔죠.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이 좀 나와줬었고요. 자, 또한 엑스알피, 이더리움, 도지코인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이 급락이 나와주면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마이너스 육 퍼센트라는 큰 하락이 좀 추가적으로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 시점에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과 자, 또한 시바이누 코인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이 뭘까요? 자, 과연 지금 진입해도 되는지, 자, 또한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요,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현재 시점이 완벽한 저평가 구간이고요, 완벽한 바닥 구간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목표가는 얼마냐? 자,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가 얼마냐면은요, 바로 영 점 영오 달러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자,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네 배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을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팩트와 근거를 기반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이유가 뭔지 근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자, 또한 알림 설정 필수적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자 기사부터 한 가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지금 들어가도 되느냐? 시바이누 코인 이천이십육 년도 사월 달까지는요, 일만 프로 이상 대폭등이 나와줄 것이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어요. 자, 또한 이번에 십이월 달에 미국의 금리 인하가 예정이 좀 되어 있죠. 단기적으로 이백팔십삼 퍼센트의 폭등 가능성이 시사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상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공포 분위기고요. 바닥까지 다다라 있고요. 개미들, 자, 또한 일반적으로 바닥에서 잡았던 투자자들의 수익 실현하는 구간이 모두 다 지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말은요, 더 이상 떨어질 물량이 없고요. 적은 자금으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즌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직까지는 가상화폐 시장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부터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와 같은 상승이 나와줬을 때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자, 현재 우리 시바이누 코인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시바이누 코인이 업비트에 처음 상장했을 때 가격이죠, 여러분들. 자, 영 점 영일일사이 가격인데 해당 바닥 구간까지 완벽하게 떨어져 있고요. 과매도가 된 상황이에요. 자, 이런 과매도가 됐던 코인들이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반등이 시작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무섭게 올라가죠. 큰 슈팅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있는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완벽하게 현재 시점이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오늘 여러분들 엄청난 지표 한 가지가 나왔어요. 자, 살펴보시면은요. 자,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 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십사 시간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소각됐던 물량을 살펴보시면은요, 몇 프로입니까?
만 칠천오백구십오 퍼센트예요. 만 프로 이상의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소각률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뭡니까? 자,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얘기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수수료, 즉 거래가 되면 될수록 발생되는 수수료가 폭발적으로 소각이 되고 있다는 그래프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소각이라는 것이 뭡니까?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이 없어진다라는 얘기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희소성이 높아지고 가치가 상승을 하고요. 자, 또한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되면 될수록 당장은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한번 반등이 나와줬을 때 그 반등 수치를 기하급수적으로 올리는 지표가 바로 이 소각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 칠천오백구십오 퍼센트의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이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처럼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이 되고 있는 이유는요, 앞으로의 시바이누 코인의 큰 상승을 예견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다가오는 엄청난 일정에서부터 시바이누 코인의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단기간 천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을 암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초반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매수가와 목표가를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매수가는 뭐예요? 지금이 저점 기후고요. 목표가는 얼마입니까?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까지는 십이월 달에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또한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 추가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티에프 승인 일정은 일정이고요. 그 외에 시바이누 코인의 자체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해당 일정에서부터 이와 같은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전체적인 밈코인 시장과 알트코인의 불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신호탄을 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이고 과연 언제부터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이 나와주는지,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매도를 하셔야 되고 진입을 하셔야 되는지 시바이누 코인 전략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뭐냐? 자, 이천이십사 년도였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어요. 자, 보신 바와 같이 바이낸스 랩스, 자, 또한 폴리곤 재단, 애니모니카 등 전세계 내노라하는 기관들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작년 한 해 동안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작년 한 해 동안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가 됐던 자금을 살펴보시면은요. 자, 보시는 대로 약 사조 원 이상이에요.
엄청난 자금이죠. 도지코인에 약 삼조가 투자가 됐었고요. 자, 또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서 칠조 삼천억 정도가 투자가 좀 됐었는데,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약 사조 원 이상이 투자가 됐다는 거는요. 자, 도지코인과 엑스알피처럼 현물 이티에프 관련된 이슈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사조 원이 투자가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현재까지는 어떻습니까? 일 년 동안 해당 사조 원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었고요. 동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시장에 팔지를 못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여러분들? 그것도 공식적으로. 자, 한 방에 사조 원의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큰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유저들이 볼 수 있게끔 해당 일정 동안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재단과의 약속이고요. 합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앞으로 이 사조 원의 물량이 lockup이 해제되는 일정이 다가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은요, 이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될 것이고요. 해당 일정에서부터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밈코인 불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밈코인은 도지코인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해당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는 일정을 잡을 텐데 그 일정이 언제입니까? 지금은 아니란 얘기죠. 자, 왜 지금이 아니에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어떻습니까? 업비트 상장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완벽하게 바닥을 찍었고요. 자, 현 시점이 완벽하게 시바이누 코인의 저평가가 되어 있는 구간인데 약 사조를 넘게 투자했던 기관들이 현재 시점에서 본인들의 물량을 풀면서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를 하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 기관들이에요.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에 있는 호재, 없는 호재, 이티에프 호재뿐만이 아니고요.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관련된 결제 수단, 자, 또한 일본이 최근에 정식 자산으로 인정을 했었죠. 자, 코인베이스 마찬가지입니다. 선물 시장에 지금 시바이누 코인을 상장을 시켰어요. 자, 이 말은요, 앞으로 해당 호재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면서 그 외에 다른 추가적인 일정이 터져 나오면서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당 일정이 언제부터 시작이 된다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이 해제되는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차트 보실 필요 있습니까? 차트 보실 필요가 뭐가 있어요? 이미 바닥 구간이고요. 차트는 이미 오래전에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의미 없어요. 지금부터는요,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 일정 확인하시고요. 일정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잡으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자, 또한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뭐예요? 기회도 찾아오지만 위기라는 것도 함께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일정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지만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위기라는 것을 피해 가실 수 있으신 거예요. 아시겠죠? 자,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 번에 이와 같은 폭등도 나와주지만 고점에서부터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큰 하락도 이어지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당 일정을 확인을 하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어깨 부분에서 백 퍼센트 익절할 수 있는 이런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무조건 일정은 꼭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자, 또한 팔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시바이누 코인의 구간별로 평단가를 제가 좀 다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각기 다르시기 때문에 이 대응이라는 것도 다르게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또한 현재 제가 시바이누 코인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가격과 자, 또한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신 가격이 변동성 때문에 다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 다 받아보시면은요, 팔 페이지 시바이누 코인의 구간별 평단가를 꼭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구 페이지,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앞으로 다가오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에 모두 다 상세하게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자, 또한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전략집으로 준비를 좀 해놨으니까요. 자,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지금부터는 뭐라고요? 차트 의미 없고요. 일정 확인하시고 일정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앞으로 떨어질 수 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고래들, 세력들 약 사조 원의 물량을 투자를 했던 기관들의 on-chain 데이터 분석까지 전략집에 상세하게 남겨드렸으니까요. 여러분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것인지 목표가는 얼마로 잡을 것인지 직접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알파벳 S라고 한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투자 전략집 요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점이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자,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은요, 다시 고점에 물린 채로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들고 가셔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전략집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전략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 영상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달 산타 랠리는 무조건 펼쳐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조금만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잘 버티시고요. 버티는 사람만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국룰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저 밈대장과 함께 전략집 받아보시면서 전략도 좀 잡으시고요. 함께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